200번 문제 한번 보자. 주어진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러면 x에다가 아무거나 자유롭게 숫자를 넣어도 항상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진다라는 얘기야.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a0부터 이렇게 생긴 요 식이야. 앞에서 문제를 잘 풀었으면 알 수 있겠지만 이것도 x에다가 숫자 대입해서 푸는 문제야. 어떤 숫자를 대입하면 이렇게 a0, a2, a4, a6 짝수 앞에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 a1, a3, a5 이렇게 홀수들 앞에는 마이너스가 될까? 우선 주어진 식을 조금 더 써볼게. 이해를 잘 시키기 위해서. a0, a1x, a2x제곱, 그리고 a5, x5제곱, 마지막이 a6, x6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a1x, a3, x세제곱, a5, x5제곱 이렇게 차수가 홀수일 때는 앞에 마이너스 1이 붙어 있는 거잖아. 그 얘기는 x에 얼마 대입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했다. 왜냐면 마이너스 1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의 5제곱도 마이너스 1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다. 자, x에 마이너스 1 대입. 좌변은 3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마이너스 1 빼기 2지. 이거의 세제곱은 그러면 a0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더하기 a4 마이너스 a5 더하기 a6 이렇게 되지. 좌변만 숫자 정리하면 되겠지? 3 곱하기 1은 3 플러스 4 마이너스 2의 세제곱. 그러면 7 빼기 2니까 5지. 5의 세제곱은 125지. 구하려고 하는 정답 5번.